저희 빌라부동산은 20년 빌라 전문 부동산으로서 각종 노하우와 빠른 처리를 할 수 있는 부동산입니다. 연중 무휴 24시간 상담 가능하니 언제든 전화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동에 다녀왔어요. 이번 매물은 초, 중교도보 가능하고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준신축 빌라입니다. 거실 조망 좋고 조용합니다. 최고층이라 층간소음 민감하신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조금 전까지 현관과 거실 그리고 지금부턴 주방과 주방 베란다입니다. 안방입니다. 널찍하고 좋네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깔끔합니다. 작은 방입니다. 안방 못지않게 크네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깔끔하고 이뻐요.